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바로 이 영화입니다.
You're so beautiful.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치명적인 사랑.
Read to me first, then we make love.
15 소년과 성숙한 여인의 금지된 러브스토리로 개봉 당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10대 소년과 30대 여성의 사랑이라는 자극적인 이야기 속에 비밀, 죄의식, 역사 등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함께 녹여내며 시대를 거스르는 명작으로 인정받고 있는 영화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 케이트 윈슬렛은 이 작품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은 물론 총 6개의 연기상을 휩쓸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랄프 파인즈의 성숙한 연기와 명감독 스티븐 달드리의 섬세한 연출까지 8년 만에 재개봉을 하게 된 이 영화의 매력, 지금부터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한 소년이 있습니다. 하굣길에 구토까지 하며 거리에 주저앉고 마는데요. 이 모습을 보게 된 여인 한나.
Kid, it's all right.
엄마 같은 따뜻함으로 소년 마이클을 토닥이며 집까지 바래다 줍니다.
We find out. Thank you.
Look after yourself.
그로부터 몇 개월 후 건강을 되찾은 마이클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러 그녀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There are two more buckets downstairs. You can fill them and bring them up.
그의 방문이 썩 내키지 않는 걸까요? 달갑지 않은 한나의 반응에도 시키는 대로 하는 마이클의 순수한 모습.
You can't go home like that.
목욕물을 받아주는 한나와 사춘기 소년의 어색한 공기.
It's all right. I won't look.
그런데 두 사람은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서로의 욕망을 채워가는 두 사람. 하지만 둘에겐 분명 사랑이었습니다.
What are you studying in German?
I'm studying a play. You can read it.
I'd rather listen to you.
Sing to me of the man, Muse, the man of twists and turns.
소년의 뮤즈가 된 건 성숙한 여인 한나였습니다.
She was dead.
책 읽기를 통해 더욱 가까워진 두 사람.
That's all I have.
늘 결핍을 느꼈던 소년 마이클은 한나를 통해 완벽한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 마이클에게 새 친구들이 생기는데요.
Meant to be a surprise for your birthday.
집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을 한나.
I promised someone.
친구를 실망시키면서까지 지키려고 한 건 이젠 일종의 의무가 돼버린 책 읽기.
Here and there, the reflection of the stars and the lights on the bank quivered and trembled.
그런데 예전 같지 않은 마이클의 목소리.
Oh, kid, kid.
What?
Stop.
그녀는 그들의 사랑이 시작된 욕조에서 마이클과의 작별을 준비합니다.
Now you must go back to your friends.
그리고 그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 이유.
Schmitz, you'll be working in the office. You got promoted.
사실 글을 읽고 쓸 수 없었던 그녀에게 사무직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는데요. 그렇게 마이클은 명확한 작별의 이유도 모른 채 돌아오지 않는 한나를 기다리게 됩니다. 그렇게 8년 후
Well,
로스쿨에 진학하게 된 마이클은 법정 견학을 가게 되는데요.
Your name is Hannah Schmitz?
Yes.
8년 전 떠난 그녀, 한나가 맞습니다.
I heard there were jobs.
It's by a survivor.
법정에선 그녀의 죄목은 유태인 수용소 경비로 일하며 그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다는 겁니다.
She was in the camp when she was a child, wasn't she?
그런데
They say you were in charge.
It isn't true. I was just one of the guards.
그녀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동료들.
Did you write the report?
No, no. We all discussed what to say. No. Yes, you did. She wrote it. It was her.
I need to see a sample of your handwriting.
My handwriting?
글을 읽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부끄러움이라 여긴 한나와 이제야 과거 한나의 행동들이 이해된 마이클.
I'd rather listen to you.
그녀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확보된 셈입니다. 하지만
I wrote the report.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갈 만큼 문맹임을 숨기고 싶었던 한나. 한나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주고 싶었던 걸까요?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마이클은 그녀의 수치심을 감춰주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중년이 된 마이클과 20년째 수감 생활 중인 한나. 어느 날 그녀에게 우편물이 도착합니다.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건 테이프와 녹음기. 세월이 흘러도 잊을 수 없는 목소리, 마이클이었습니다.
Not until you consent to swear, goddess, a blinding oath you'll never plot some new intrigue to harm me.
30년이 흐른 지금도 그의 목소리에 설레는 한나.
Says, I gather straight away.
그리고 그녀는 결심합니다.
One.
이제라도 글을 배우기로 말이죠. 글을 배워야만 했던 이유는 바로 마이클에게 편지를 쓰기 위함이었는데요. 그에게 연락할 유일한 수단은 편지뿐. 하지만 어떤 연유에선지 마이클은 한나의 편지에 답신을 주지 않습니다. 그의 편지가 유일한 희망이 된 어느 날.
You're Michael Berg? As I say, Hannah Schmitz is coming up for release very soon. She has no family. She has no friends. You're her only contact.
원망과 연민 그리고 사랑 사이에서 고민하던 마이클. 드디어 그녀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You've grown up, kid.
마이클은 한나의 손을 잡아줄 수 있을까요? 생애 단 한 번뿐이었던 사랑을 다시 만나는 기적의 순간. 그 끝엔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